짐 찾으러 가자. 얼마? 그러면 액체를 그 써봐. 300달러만 받자, 일단.
다낭에 가면 꼭 가봐야 하는 곳, 바나힐로 가봅니다. 먼저 케이블카를 타고 이동해야 하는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너무 무서웠어요. 그 현장 지금부터 보실게요.
여기는 밑으로 다 보여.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여기가 이렇게 빠르대, 이게.
와, 진짜.
어휴, 잡는 거. 아이고, 잡는 거 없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너 눈 감고 갈 거야, 그냥.
내려오는 것도 지금 빠른데?
어떡해.
처음 올라오고 내려가는 게 빠르네.
아, 그러네.
저기 봐봐, 쑥 내려가네.
무서워, 무서워. 그래도 무섭네.
응. 좀 빨라졌어, 이제.
어머, 저 밑에 지금 뚝 떨어진 것 같은데?
난 누워, 이제. <laughs> 빨라지면 누워야 돼.
어머, 어떡해, 어떡해.
안개까지 다 합쳐지니까 이쁘네. 죽이네.
와, 진짜 이쁘다.
어,
손! 이거를 보러 오는 거야.
어.
이게 뭐라고.
아, 이거 엄지손가락이네, 이거는.
응. 이렇게 잡고 있는 모습인 거야.
아, 그러네.
그 다리를 이렇게 잡고 있는 거야.
촬영가를 많이 하는구나.
응.
우리도 올 때,
어. 우리도 이렇게 갔다가 오면서 하나씩 찍자. 어.
놀이동산 쪽으로 가자.
응. 놀이동산이 지금 어딘지를 모르겠어. <laughs>
이 놀이기구는 낮에 오면 기본 한두 시간의 대기시간이 있다고 하는데요. 저희의 경우 9시쯤 도착하니 바로 탈 수 있었어요.
이거 조정하는 게 있네.
잘 가네. 어, 있어. 스피드 조절하는 게 있어.
아, 서로 저거 딱 내려오는데 땡기더라고.
어.
천천히 가는 거예요?
어.
어.
저분들은 지금 무서워. 아직 무서워.
아, 내가 뒤에 앉아야 되겠네.
어.
재밌겠다.
오! 오! 어, 어머, 왜 안 가? 가, 가, 가. <laughs> 오, 오,
아이고, 왜 한쪽으로 가?
가요.
떨어지겠어.
<laughs> 아이고.
쟤들 언제 온대?
다음 놀이기구를 타기 위해 이동합니다.
가볼까? 이거 매우 어지러운데?
어, 아우, 어지러워. 어머머머머머머. 어머머, 이게, 아, 왔다리 갔다리.
와, 진짜 오늘 날씨가 기똥차네.
누가 날씨가 안 좋대. 먹구름 하나도 없어.
어. 아니, 오늘 그 예보에서는 하루 종일 비로 돼 있었거든.
응. 어. 어, 어, 어. 진짜 이게 모조가 아니라 진짜 호박이야.
아, 그래, 엄마 만져봤어?
아까 사과도 진짜 다, 옥수수도 그렇고 다, 어.
어머. 아, 진짜 사과야? 어머.
다 만져봐봐. 거기는 이런 게 정말로 만져봐봐, 너.
아이고. 어머, 그래, 맞아.
그치? 어.
어. 어머, 어머, 맞아.
어.
주연아, 이거 수박이, 아, 수박이래.
<laughs> 어.
호박이, 진짜 호박이야.
아까 사과도 그거 진짜 없어서 그렇고, 다.
응.
어. 근데 주로 저 손가락, 손바닥, 손가락, 그게 많이 나오지.
어, 그것 때문에. 어.
여기는 대충.
어. 아, 너무 이쁘다.
대충만 나오는데 괜찮네.
응. 유럽 같아.
그렇지. 어.
이렇게 바나힐에서의 일정이 끝이 났습니다. 바나힐의 경우 오전에 일찍 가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저희는 놀이기구 포함 약 4시간 정도 즐기다가 내려왔어요.
Four people.
Elevator.
예.
Elevator 한 번.
한 방.
Walking down.
맞죠, 근데. 응, 맞아. 원래는 그 카페에서 막 잔돈도 안 주고 우표 끼어 판다고 그랬었는데 다 줬어.
다 줬어?
다 줬어. 정상적으로 우표 뭐 끼워 팔기 이런 거 없는데?
어.
<laughs>
이렇게 그냥 찢어버리시는.
이거 타면 된대.
아, 그러니까 원래 보통 이런 거는 있잖아요. 이렇게 뜯는 게.
맞아. 이렇게 한쪽에 이렇게 뜯게끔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절개선이 있는데 나 그런 거 찢는 줄 알았어.
다시 못 쓰게 하려고.
어. 응.
음.
내일이 걱정이야, 비 온다 그래서.
우리는 근데 항상 피해 다니더라고.
비를.
어.
맞아.
아, 그래요?
<laughs>
어. 왜 몰고 다녀?
너무 불안한 게 약간 제가 비를 몰고 다녀. 저 페스티벌 간 날마다 비 와요.
내일 보면 알아, 이제.
그쵸, 엄마? 나 페스티벌 비 와서 취소되고 태풍 와서 취소되고.
잘 돼 있지?
어, 여기 꽃.
근데 이게 2,750원짜리야. 입장료가.
처음에 왔을 때 이 모자 산다 그랬어. 아, 빨리 와.
아이고.
이쁘네.
뭐 지금 이쁜 게 보여? 나 지금 계단밖에 안 보여.
아니, 이렇게 같이 찍으니까, 이거로.
아, 이모랑 엄마랑?
왜 이렇게 안 와? 왔어?
어.
그러면 네 방댕이가 더 크게 나와. 난 최대한 신발도 얕은 거 신고 와야 되겠다, 이런 데는.
응. 신비롭지?
준다.
응. 뭔가 좀 웅장하지 않아?
그래요.
그치?
어,
아, 오늘은 별로 안 들어온다. 이게 왜 폭포냐면 저기 천장 위에서 빛이 들어와.
어, 어. 아,
근데 오늘은 지금 빛이 별로 안 들어오네.
아. 그래, 저녁 때라서 그러나 봐.
저기 빛이 이렇게 들어와갖고 여기를 이렇게 그 빛이 쭉 떨어지거든.
어. 아, 그래서 말 되네.
음.
오행산은 다낭에서 가장 신비롭고 신성한 장소로 알려져 있는데요. 5개의 산이 모여 있다고 하여 오행산이라고 불려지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손오공이 제를 짓고 500년간 갇혀 있었던 산이 바로 이곳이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저기 이쁘겠네. 올라가는 게 좀 힘들어 보이기는 하는데.
저기 봐.
<laughs> 이쁠 것 같기는 하네. 조심해, 조심해 가야겠다. 아니, 산 많네. 엘리베이터가 필요가 없어. <laughs> 아이고. 어휴, 어휴.
그러니까. 편하다며.
아니, 우리 저번에 왔을 때는 편했었는데. 아, 여기 해질 때 오면 되게 이쁘겠다, 진짜. 너무 이쁘다.
바위 산적이 옹기종 모여있네.
지금 미사하나 봐. 아, 그러네.
저희가 도착한 첫날은 미사 시간과 겹쳐서 촬영을 할 수가 없었어요. 미사 시간은 하단 자막을 보시고 참고하세요.
이쁘다. 여기 진짜 볼 거는 없는데 성당만 이뻐.
사실 핑크 성당은 볼거리가 있다기보다는 예쁜 사진을 찍으러 가는 곳이니 인생컷 꼭 건져오세요. 한시장 부근 금은방으로 환전을 하러 가봅니다. 제가 환전을 해본 결과 공항과 금은방의 환율이 같았는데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불법적인 금은방보다는 같은 금액이라면 공항에서의 환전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커피 망고.
응. 여기도 좀 많네.
응. 저거 내가 저런 것도 괜찮네.
저 큰 거 괜찮네. 저기 아까 엄마가 들어본 거 아니야?
응. 어.
아닌가? 다른 건가?
저거보다 작아.
17!
쉽지 않대요. 18.
17, 두 개. 두 개.
두 개 18.
아, 두 개 17.
잠깐만.
근데 이게 니트 짜임이 아니라 밀치 그건데.
두 개 35.
두 개 35?
응. 17 5천.
아이, 17!
아니, 17, 17.
응.
아, 17, 가짜, 가짜.
오케이, 17.
응.
오케이, 오케이. 17. 괜찮네.
잠깐만.
아,
색깔은 이거 하나래?
이것도 있어요.
엄마는 그 색으로 해.
그래. 틀려야 되니까.
응.
음.
그래서 한번 확인, 이것도 한번 확인해요. 이것도 지금 지퍼.
그래, 그래, 다 봐.
왜? 이거는 괜찮아?
근데 지금 이거 지퍼 봤어요. 지퍼랑.
어, 우라 찢어질 수도 있고, 우라 찢어질 수도 있고.
괜찮네. How much?
이거 베트남 12만 동.
12만 동?
네.
12만 동, 12만 동이면 6,000원?
6천 원.
6,000원?
네. 10만 동 5천 원.
7만 동?
10만 동 5천 원.
10만 동?
네, 하나만.
No. 두 개, 두 개, 두 개.
키만 안 돼. 두 개라 20만 동. 나는 깎아줘 19만.
이거 얼마? 9만 동? 아까 9만 동이.
그럼 9만 동, 9만 동.
9만 동 두 개.
두 개, 9만 동.
여기 인터넷 두 개.
오케이, 오케이.
9만 동.
한시장에서 다양한 라탄백과 다양한 원피스 그리고 신발까지 구매해 왔는데요. 자세한 금액의 영상은 따로 올려드릴게요.
저녁에 비가 안 와야 될 텐데.
그러게. 어저께 맞을 만큼 맞았는데. <laughs> 밤새 그냥. 밤새 그냥. <laughs>
우리 표를 끊는 데가 어디일까? 지도를 좀 보자.
한갈 때?
아, 48만. 그러니까 지도는 되게 바로 앞에 있거든, 갈라지자마자. 어, 여기 있다! 어. <laughs>
이 탕키집이 13년도에도 홍수가 났었고, 여기 위에도 2007년도 홍수, 1964년도 홍수, 1964년 10월 7일 날 저렇게 찼고, 2009년 9월 30일 날이네, 그러면.
어머, 어머, 대박.
그쵸? 2007년 11월 12일 날 이렇게 찼었다.
맞아. 연도는,
아, 대박.
엄마, 일로 와봐. 주원이가 알아낸 게 있어. 이게 이만큼씩 물이 찼던 거래, 이 연도에.
여기 홍수 때문에.
어, 근데 저까지 찬 게 있어.
근데 저기 64년도 10월 7일 날.
저기까지야?
어.
어머, 웬일이야.
배 타고 다녔어야 되네, 여기. 그냥 막 딱히 볼 거는 없네.
생각보다.
응. 이거를 뜻을 알고 오면은 좀 그래도 재미는 있을 것 같은데 아무것도 뜻도 모르고 오면은 지금 우리 꼴 있는 것 같은데? 뭐가 뭔지.
그래. 응. 여기 많이 좀 있네, 그죠?
<gasps> 물 퍼내고 계시는데 지금?
좀 더 가서, 어머, 양쪽 다 불 퍼내고 있어.
어머. 어쩌면 오라. 타라고 하는데 안전한 거지 지금? 비가 더 많이 와.
어.
엄마, 큰 비가 지나가고 나면 비가 안 온다며.
어? <laughs>
어이구. 비가 안 오기는 우당탕탕 하는데 지금?
아까 말로 하면은 물 퍼내야 돼, 우리. <laughs>
어.
아, 우리 강남스타일 한다고. <laughs> 어떻게 이렇게 좀 배워가지고.
응.
<coughs>
여자. 어, 저거 뭐 하려나 보다. 근데 지금 물 퍼내기 바빠, 일단. <laughs>
<laughs>
오. 아이고, 저기 사람 탔네. <laughs>
아, 저 겁나 어지러울 거야.
응.
어지럽겠어.
근데 낚시?
낚시. 아, 죽었어.
잡아. 어디, 어디? 아, 진짜 잡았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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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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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또 잡아봐. <laughs>
<laughs>
와.
진짜 잡았어?
어.
오!
어. 야.
어렵네.
아.
엄마 앞에다가, 앞발에다 줘봐, 앞발에다가, 뒷발이어서 그런가 봐.
어. 어.
어.
잡았어? 잡아봐.
오! 어디로, 어디로?
아! 떨어졌어, 떨어졌어. 어디, 어떻게, 어떻게. 어제 생각에는 비가 이렇게 많이 와서 바구니발 안 할까, 어쩔까 그랬더니, 하네.
음, 음. 어휴, 번개 쳤어.
그래도 번개까지.
응.
<laughs>
내 비 안 오다가. 그치, 오늘?
그런데 이거 비 오는 것도 좋아.
응, 운치는 있어.
어, 어.
이거 뭐야?
아, 아이스크림이야.
신기하네.
음.
먹어볼 테야? 안 먹어볼 테야?
안 먹어볼게. 어.
어? 아무 맛도 안 난, 아무 맛도 안 난.
아, 그래?
아, 뒤에서 그래, 아무 맛도 안 난대?
이러다 그냥 김 나는 재미로 먹는 거야.
어, 오만동.
어.
비가 엄마, 혼자 쓰고 있어?
어, <laughs> 혼자 쓰고 있어. 한 개, 한 개, 한 개. 아, 저 뿌려주는 거야, 다.
어. 어머, 이렇게 차가워. 들어봐. 하나씩 먹어보자.
어, 먹어봐. 붙었대.
어머!
과자래. 오, 아, 이게 자꾸 저거 차가워지는구나.
이거 어떻게 먹어? 수연아, 먹어봐. 먹어보라고요?
이거 겁나게 차가워지네.
손이 붙어. 조심해.
더 입에 넣어. 입에 넣고 호흡 불어. 그 용처럼 다, 그렇게.
어. <laughs> 용 나왔어, 용.
이렇게 된 거야.
콧구멍에서도 나와.
이모.
아이스크림이 아니라 과자를 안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한 거예요. 아이스크림 맞아.
아니, 먹어봐.
그냥 초코소스 맛을 먹는 거야, 이거는. 맞아, 그거 술집 안주로 나오는
콧구멍으로만 뿜어 막, 콧구멍으로만.
엄마도 엄마. 엄마.
술집 콧구멍은 안 나와. 콧구멍만 커졌어.
안 나와.
어.
씹으니까 이제 원기가 이 안에서도 맴돌아.
어.
이게 그 한과, 우리 한과 있잖아, 한과.
그래.
그 맛이네.
어.
어. 삼겹살 하나 먹어볼래?
맛있어요. 숯불이어서 괜찮은 것 같아. 소스가
근데 내일 먹을 건데 지금 또 삼겹살 먹어볼 거야?
어, 내일 먹고 오늘도 먹어.
어, 그래. 그러면 하나만?
하나만.
주원이는 이거 꼬치 먹는다며.
응.
그러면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렇게 해볼까?
그래.
야시장에는 다양한 현지 먹거리와 옷, 가방 등을 판매하고 있었는데요. 옷과 가방은 한시장이, 과일 등 먹거리는 야시장이 더 저렴했습니다.